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 또 많이 준비해 놓고 가격도 엄청 착하게 나왔네요. 거의 완성품들만 이렇게 준비해서 착하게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. 자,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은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매금장미고요. 칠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쁩니다. 안쪽에 동글동글 말려 있고요. 이제 꽃이, 장미꽃이 하나하나 한 송이 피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지요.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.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큼직큼직한 얼굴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도 키가 큰 분에 요렇게 멋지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화이트 엔젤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긴 뒤쪽까지 해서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한 십몇 도 훨씬 넘어갑니다. 뽀얀 분의 가장자리 핑크 색감 올린 거 보세요. 색감도 너무 예쁘게 들어갔고 화분은 강천분, 키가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파피스로즈 철화고요. 팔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요. 전체가 빨갛게 물을 다 들였네요. 자, 이렇게 좀 조그만 자리 이렇게 철화들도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금액이 조금 비싼 이유가 화분이 나르시스 분입니다. 요거 화분값만 해도 많이 비싼 아이죠. 자, 그래도 아주 착하게 나온 편이고요. 사 번 줄리아나 군생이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이, 어, 얼굴 한가운데 녹빛만 조금 남아있고 전체가 붉게 색감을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. 두수도 엄청 많고요. 거기다가 또 화분은 홍조분, 이렇게 큰 분 화분값도 채 안 될 것 같네요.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얼굴로 되어 있습니다. 돌아가면서 이렇게 다 봐도 큼직한 얼굴이 부케 같은 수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색감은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. 화분은 요거 롱분, 어, 본토분 같습니다. 육 번 백봉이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앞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여기 또 옆에 작은 얼굴들 있고 뒤에도 이렇게 이 도 돼 있고 밑에도 있네요. 그리고 여기도 있고 전체가 한 팔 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분 바르고 핑크빛 살짝 올라가고요. 그리고 화분은 또 도엔도분 이렇게 큼직한 분인데 이만 오천 원 같으면 너무 착합니다. 그 다음 칠 번 둥근 잎이 지울이 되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목대가 이렇게 굵직한 아이도 있고요. 얼굴 수는 한 십오 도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. 가장자리 붉은 색감이 좀 들어갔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유레카 공방분인데 화분이 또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. 그 다음 팔 번 알사탕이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. 이렇게 따글따글 굳혀진 것 같지요. 이제 색감은 핑크빛을 보여줄 나이고요. 자, 목대도 제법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화분이 유레카분. 자, 요거 삼만 오천 원입니다.
그 다음 구 번 가입랑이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가 잘 다져져 있고요. 잎장은 약간 길쭉하면서 가장자리에 약간 초코색으로 라인 그려주고요. 자, 두수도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요거는 화분이 N 화분인데, 와, 요거 가격 너무 착하게 나왔는데요. 화분값만 해도 많이 비싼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십 번 백봉철화고요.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가운데로 생얼이 좀 들어가 있고요. 옆으로 철화가 쫙 엮여가고요. 자, 잎장 끝에는 색감을 좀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이쪽으로도 자, 요렇게. 그리고 또 화분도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나르시스 분이라고 하는데요. 좀 특이하게 생긴 요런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십일 번 레드탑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두수는 한 십몇 도 되겠습니다. 한 십이, 삼 도 나오겠네요. 목대 좋고요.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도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화분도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데비철화 군생이고요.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밑에 생얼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철화 쭉 엮여가고요. 요것도 이제 물 더 들면 더 진한 핑크로 다 색감 드러나이죠. 화분은 인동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십삼 번 블랙캐시미어고요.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앞쪽으로 큼직한 얼굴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잎장 새까맣게 있고 철화도 엮여 있고요. 거의 또 생얼이 많이 나왔습니다. 여기 뒤쪽까지도 아주 쫌쫌하게 얼굴 많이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화분은 또 성경분 크기도 이렇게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해놓고 사만 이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먼로 군생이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오 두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쪽이 좀 더 큰 얼굴이고요. 자, 분바르고 요거 색감도 제법 잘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거기다가 화분은 또 아트방 화분, 요거 화분값도 조금 있는데 삼만 오천 원이면 가격 좋습니다. 십오 번 미니벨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목대가 키가 쭉쭉 뻗어 있습니다. 위에 잎장들은 또 붉은 색감을 많이 올려주고 있는 편이고요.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. 그리고 화분은 앞에 이렇게 또 코사지가 달린 화분에 담아놓고 가격 좋고요. 그 다음 십육 번 구갑용이고요. 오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골진감 보세요. 깊이 깊이 이렇게 되어 있지요. 퇴적암처럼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잎은 이렇게 넝쿨처럼 길게 해서 이렇게 말아놨습니다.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요거 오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칠 번 아이보리 군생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요것도 제법 묵은 나이죠. 두수가 많네요. 한 이십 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핑크빛도 다 올려주고 손톱 끝에 또 빨간 점도 꼭꼭 찍어주고 있고요. 거기다가 화분 또 락분에 담아놓고요. 자, 요렇게 생각해 보시면 요것도 가격 엄청 좋습니다.
그 다음 십팔 번 레드 다이아몬드고요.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얼굴이 이렇게 반듯하게 자리 잡았습니다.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게 올라가 있고요. 손톱은 검붉게 들어갔습니다. 여기 자구도 하나 달아주고요. 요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풀분 되겠네요. 그 다음 십구 번 핑크 프리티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목대 한번 보시고요. 자, 수형을 요렇게 목대 길게 뻗은 아이도 있고 가운데 아주 키 작은 아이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. 자, 요렇게 색감은 약간 보라 핑크 그런 느낌이지요. 그 다음 이십 번 빌게이츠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 두수가 여러 개입니다. 한 십오 도 이십 도 나오겠네요. 잎장 가운데가 짤록하게 요렇게 들어간 모습이 너무 귀엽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윤빛 화분입니다. 요것도 화분이 비싼 아이죠. 자, 거기에 비하면 요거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미인경 철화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생얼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철화도 있고 여기 또 작은 생얼로도 많이 풀렸습니다. 가장자리 색감도 지금 잘 올려주고 있는 편이고, 자, 요렇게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이 번 춥스 철화고요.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생얼이 있고요. 전체적으로는 철화가 좀 좀 있고 색감도 빨갛게 너무 잘 들었지요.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. 더 빨갛게 물들 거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봄이 오다 화분인데요. 요렇게 정면에서 봐-, 봤을 때는 아무런 그 문제가 없는데 옆에 보시면, 자, 요렇게 옆에 여기 살짝 터짐이 있습니다. 자, 요거 이어 붙일 때 옆면하고 이어 붙일 때, 자, 요렇게 했는데 구우면서 갈라진 것 같습니다. 자, 앞에서는 요렇게 문제가 없고요. 그래서 가격을 더 착하게, 요거 화분값이 비싼데 가격을 좀 낮췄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스타마크 철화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으로는 생얼이 있고요. 생얼이 한 다섯 개 정도는 나올 것 같고요. 이쪽으로 철화가 엮여가고 분바르고 있고 핑크빛 다 올라갔지요. 자, 스타마크 철화가 묵어지면 요것도 색감 참 예쁜 아이입니다. 타원형 모양 화분, 자, 공방분에 이렇게 담아놓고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체리 하퍼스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칠 두, 칠 두 맞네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 잎장마다 색감도 붉게 많이 들어간 편이지요. 자, 피멍도 있고요. 가장자리 라인 진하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서인경분에 담아놨고요. 이것도 가격 엄청 착하게 나왔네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구갑 연산목단이고요. 십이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십 년 키웠다고 그러시네요. 좀 특이하게 생긴 아이고요. 자, 요렇게 지금 꽃을 또 핑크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또 목대도 밑에 또 열어보시면 목대가 참 굵고요. 가격도 꽤나 나가는 아이인데 십이만 원이면 제 생각에, 어, 다른 데보다는 좀 싸다 생각이 듭니다. 화분은 마리분에 담아놨고요.
그 다음 이십육 번 먼로 철화고요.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생얼이 여러 개 있습니다. 한 생얼이 한 십 도 정도는 나오겠습니다. 이쪽에 철화도 있고요. 또 이쪽 부분 철화도 있고요. 자, 분바르고 오렌지 색감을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. 화분은 약간 타원형 모양이네요. 생경분 이렇게 큼직한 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육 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잎장이 새까맣고요. 약간 흑법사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요. 잎장이 길쭉하게 생겼네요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요렇게 해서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수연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 한번 보시고요. 위에는 작은 얼굴들 빼곡히 달아주고요. 색감도 지금 많이 올라가 있는 편이고요. 자, 요거는 윤공방 화분인데 화분값도 안 되게 이만 삼천 원 요렇게 나왔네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캐시미어고요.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군데군데 생얼이 나와 있지요. 그리고 철화도 엮여 있고 잎장은 약간 검은색 요런 색감이 좀 더 진합니다. 화분은 양이분에 담아놨고요. 요것도 이만 천 원이면 화분값 채 안 되겠지요. 그 다음 삼십 번 핑크 마녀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밑에서 보시면 철화가 쫌쫌이 엮여가고, 자, 요렇게 핑크빛 다 달려 있습니다. 요쪽까지 쭉 연결되고 있고요. 화분은 요거 아트방 화분인데요. 자, 요 부분에 보시면 여기 꽃잎이 요 부분이 살짝 깨졌습니다. 그래서 아주 착하게 가격을 요렇게 매겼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일 번 스타버스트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오 도 가까이, 십삼 도 뭐 그 정도는 충분히 나오겠습니다. 녹금에 가장자리에 핑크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은 앞에 노란 꽃이 그려진 공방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 백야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분 뽀얗게 발랐습니다. 자, 여기 안쪽 색감은 또 핑크빛 다 머금고 있고요. 요건 또 화분이 루디아 분이라서 화분 가격이 좀 있지요. 크기에 비하면 가격 아주 착하고요. 그 다음 삼십삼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생얼이 들어가 있고요. 어, 철화도 많이 풀렸습니다. 거의 생얼 수준이고 까맣게 색감을 보여줍니다. 화분은 읍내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조금 큼직한 생얼로 오 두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. 자, 여기 밑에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요쪽도 있네요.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화분은 양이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하월시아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 녹금 섞여 있고요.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그려져 있습니다. 화분은 흑내음분에 담아져 있고요.
그 다음 삼십육 번 선라이즈 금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한 육 두, 육 두 이상가 나올 것 같네요. 자, 요렇게 끝부분에 좀 더 연하게 색감이 보여지고요. 자, 요거는 눈인의 분인데 요거 화분 한때 엄청 비쌌던 아이입니다. 자, 요런 아이를 자, 요거 만 사천 원에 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달샤벳이고요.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큼직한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작은 얼굴이 있고요. 빨갛게 색감을 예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인동분 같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연지곤지고요. 삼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이 아이 색감 한번 보세요. 어쩜 요렇게 물이 들까요? 목대도 목질화되어 있고 색감이 너무 환상이네요. 와, 손톱 끝에 빨간 점도 꼭 찍어주고요. 밑에 작은 얼굴들도 있고 전체가 한 팔 도는 될 것 같네요. 자, 화분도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새엽 러우철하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아주 빨갛게 전체가 색감을 너무 잘 올렸습니다. 야, 색감이 너무 멋집니다. 화분은 양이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멀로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이두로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요. 분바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살구빛 살짝 들어가 있고요. 화분은 앞에 또 꽃이 달린 요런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일 번 소간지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얼굴 크기가 큼직하지요. 뒷면에 붉은색을 잘 올려주고 있고 안에 또 손톱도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사각 화분에 담아놨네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아이시그린이고요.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큼직한 얼굴이 있고요. 밑에 또 좀 작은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요거 가장자리 이제 살짝 물 들어가는 중이지요. 요거 제대로 굳히면 연한 핑크빛 예쁜 아이고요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핑크플로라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전체가 우드로 되어 있네요. 안쪽에 목대 보시면 또 목대가 아주 괜찮고요. 잎장 색감도 너무 예쁘게 들어갔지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필 화분입니다. 요거 화분값이 비싼 아이인데 화분값보다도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벤바디스고요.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작은 아이라도 제법 무겁고요. 색감도 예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. 투수는 한 십몇 도 훨씬 넘어가고요. 화분은 꽃담분 예쁜 분에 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레드노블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으로 좀 큰 얼굴 있고 밑에 작은 얼굴 있고요. 요것도 색감 지금 잘 올리고 있는 편이지요. 화분은 흑사랑 선영분에 담아놨고요. 요것도 뭐 화분값도 안 되겠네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수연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외두로 좀 큼직한 얼굴 하나 들어가 있고 잎장은 빨갛게 물들어갔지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소쿠리 분인데 뭐 화분값도 안 되게 이렇게 냈습니다.
그 다음 사십칠 번 집시금이고요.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 보시면 제법 묵어진 아이고 핑크빛 다 올려주고요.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얀분이라서 또 화분값이 있는 아이죠. 자, 요것도 뭐 화분값 안 되게 지금 착하게 나왔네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입니다. 자, 이제 이 아이들이 아주 이제 활개치면서 예쁘게 자랄 겁니다. 제법 묵은 아이죠. 자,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. 사십구 번 페리도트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목재라 되어 있는 아이, 목대가 길게 쭉 이렇게 휘어진 부분도 있고요. 요것도 예쁘게 색감 드는 아이죠. 밑에 자구들도 엄청 많고요. 자, 요렇게 키 큰 아이들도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루디아분인데 화분값도 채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요것도 아주 착하게 나왔고요. 그 다음 오십 번 바닐라피스고요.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목대가 굵직하고요. 위쪽에 키 큰 아이들이 얼굴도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뽀얀 분에 가장자리 핑크 라인도 그려주고 참 예쁜 아이죠. 화분은 요거 무슨 화분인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요거 잘 어울리네요. 요렇게 멋지게 심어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라울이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라울 색감 한번 보세요. 분바르고 핑크핑크 요즘 너무 예쁩니다. 손톱 끝에 빨간 점도 꼭 찍어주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수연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두수가 작은 얼굴도 있고 큰 얼굴도 있고요. 그래도 한 십몇 도 되겠습니다. 자, 목대도 한번 보시고요. 요거는 화분이 N분이라서 화분값이 제법 비싼 아이인데 너무 착하게 나왔고요. 오십삼 번 홍령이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요것도 목대를 보시면 제법 잘 키웠습니다. 제법 묵은 아이고, 어, 잎장에 약간 노란 색감도 감돌고요. 투수도 많습니다. 잎장 통통하고요. 자, 요거는 도엔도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붉은 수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밑으로 작은 얼굴들 여러 개 있고요. 자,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한번 보세요. 투수가 많지요. 그리고 화분은 생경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후렌유고요. 칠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 두수가 좀 많습니다. 한 십일 두 되겠네요. 뽀얀 분바르고 색감도 너무 예쁘게 살구빛 다 들어있지요. 통통한 잎장에 제법 오래 키웠네요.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화분은 꽃단분, 사각분 이 정도면 화분값도 좀 제법 할 거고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헤라 군생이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는 많고요. 한 십몇 두 넘어가네요. 자, 요런 아이를, 어, 가장자리 라인도 잘 들어있고요. 그런데 화분도 수제분, 아, 여기 뭐, 뭐라고 드, 들어있나 보자. 넷크로버 요런 것 같습니다. 자, 요것도 화분이 한 뭐 삼만 원 그 정도 한다고 들었거든요. 그런데 헤라 군생까지 얹어 놓고 여기 이만 팔천 원. 와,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.
오십칠 번 스타마크고요. 요거는 자연군생이고 십일 도로 되어 있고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자, 스타마크는 묵을수록 진짜 맑은 색감으로 물드니까 너무 예쁘죠? 자, 요런 아이들 굳혀가지고 키워보시면 진짜 아주 예쁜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빨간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천녀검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. 뽀얀 분에 가장자리 살짝 색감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길쭉한 잎장들이 이렇게 얼굴 여러 개 모여서 동그란 수형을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레드탑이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어, 여기는 한 십 도 정도는 되겠습니다. 레드탑은 요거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참 예쁜 아이죠. 또 이렇게 키가 쭉쭉 뻗어 있고요. 밑에 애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 요거는 화분이 마리분이고요. 마리분이 또 금액이 조금 있지요. 그 다음 육십 번 아메치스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목대가 쭉쭉 뻗어 있습니다. 자, 아메치스도 동글동글한 잎장들이 전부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고요. 너무 잎장들이 귀여운 아이죠. 자, 화분은 이렇게 생겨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둥근잎이 지울이 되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서 보시면 한 육 도 정도 보입니다. 아, 녹빛도 참 예쁘지만은 가장자리 핑크 라인이 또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는 아이죠. 그리고 밑에도 보시면 또 자구가 한 세 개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화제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화제는 언제 봐도 이렇게 빨갛게 너무 예쁩니다. 자, 화분은 이런 모양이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페리도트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이 아이 색깔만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위에 큰 얼굴이 한 오 도 되고 밑에도 작은 얼굴이 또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밑에 한 사 도 되겠네요. 와, 어쩜 색감을 요렇게 올려줄까요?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오팔리나고요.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이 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것도 분 바르고 있으면서 참 예쁩니다. 핑크 보라 감돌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오 번. 자, 여기는 보석 마리아 금군생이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으로 생얼이 여러 개 있고요. 여기는 철화 들어가 있고요. 또 색감은 잘 올라서 손톱이 전부 빨갛게 들어갔습니다. 화분은 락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육 번 티엠이고요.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양쪽으로 이 두 크기가 비슷한 요 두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들어가고 손톱은 검붉게 들어갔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칠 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키 큰 아이가 이 두 있고 밑에 키 작은 아이가 한 사 두 되겠습니다. 가장자리로 또 핑크빛 올라가고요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
그 다음 육십팔 번 여기는 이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아이보리가 두수가 한 팔 도 되겠습니다. 칠, 팔 도. 자, 이렇게 색감 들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에스피로 나왔습니다. 화분은 건의분에 담아져 있고요. 자, 이렇게 두 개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 여기는 삼 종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탱고금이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색감 한번 보세요. 가장자리 빨갛게 라인 그려주고요. 거기다가 화분은 또 정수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러블리 로즈가 또 사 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화분도 또 이렇게 앞에 코끼리가 달려있는 예쁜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요 아이는 프리티고요. 만, 요렇게 해서 세 개에 만 구천 원입니다. 요것도 화분이 또 수제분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요거는 빈 화분값만 해도 세 개에 만 구천 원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삼 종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, 어, 창이 들어가 있고요. 삼 도로 되어 있네요. 색감 진하게 다 들어갔고요. 화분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에는 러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작은 분 콩분인데, 자, 수제분이고요. 그 다음에 까라솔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거는 화분이 수화분 요렇게 돼 있네요. 요것도 화분이 값이 좀 나가는 아이고요. 요렇게 삼 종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